이수앱지스 바이든 대통령 당선 확실시되고 있다. 희귀질환 치료제 관련 기업들이 수혜를 입을 것으로 전망된다. 바이든이 당선 확정되면 오바마케어를 계승할 것으로 보인다. 이천십삼 년 시행된 오바마케어는 기존 민영보험에만 의존했던 의료보험 체계를 개선해 전 국민의 건강보험 가입을 의무화했다. 저소득층과 중산층에 대한 의료보험 혜택과 지원을 제공하는 게 법안의 골자다. 이수앱지스는 고셔병과 파브리병 치료제 개발에 성공했다. 고셔병과 파브리병은 세포 소기관 중 하나인 리소좀에 특정 효소가 부족해 이상 세포가 몸속에 축적되는 유전성 대사 질환이다. 이상 세포가 뼈의 골수와 간, 비장에 쌓이면 간과 비장이 커지면서 다양한 골질환이 발생하고 신경 증상을 일으킨다. 국내 환자 수는 각각 백여 명이다. 애브서틴과 파바갈은 각각 고셔병과 파브리병 환자에게 부족한 효소를 주입하는 역할을 한다. 항체 치료제 전문기업 이수앱지스는 독자 기술로 개발한 파브리병 치료제에 대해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품목 허가를 승인받았다고 이천십삼 년 일월 팔일 밝혔다. 인구 십이만 명의 한 명꼴로 나타나는 파브리병은 알파 갈락토시다아제 A라는 효소 부족에 따라 당 지질이 혈관과 눈에 축적돼 조직과 기능이 손상되는 희귀질환이다. 파브리병은 보통 십 세 전후부터 손가락, 발가락 끝에 통증으로 시작돼 점차 통증이 심해지며 각막 혼탁, 심근경색, 신장 이상 등의 증상이 나타나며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면 사망에 이르게 된다. 이수앱지스의 파브리병 치료제 파바갈은 유전자 재조합 방식으로 만들어진 알파 갈락토시다아제 A 대체 효소로 통증을 감소시키고 신장 기능 등을 안정화시켜 환자가 정상적인 생활을 가능하게 돕는다. 이수앱지스는 지난 이천오 년 파브리병 치료제 개발에 착수했다. 이천십일 년과 이천십이 년 각각 임상 일 상과 임상 이 상 시험이 승인됐으며 이천십삼 년 칠월 식약처의 품목허가 승인 신청서를 제출, 오 개월여 만에 최종 승인을 획득했다.